지금 네 시예요, 새벽. 여기 차를 앞에다 대고 아주 주무시는 척을 하시면서 약을 쏘시네요. 이봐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저기 뭐야, 우울증 치료제라고 뿌리시는 거 지금. 예? 화학무기예요. 수, 수증기 형태로 남의 차량에다가 지금 쏘시는 거.
네.
차량을 뚫고 사람한테 쏘는 거.
사랑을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우울증 치료제라고 쏘시는 거, 아저씨.
네.
예?
그래서
그거 화학무기라고요. 예?
피곤해서 자니까요.
예?
가면 되죠. 갈 거예요.
아저씨, 이거 택시회사 전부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 맺어가지고 버스회사고 택시회사고 전부 엠오유 맺어가지고 약 뿌리고 다니시는데 이거 다 밝혀졌어요. 이거 손정민도 이렇게 해서 죽고, 예? 우울증 환자들 구하라 설리. 예? 아저씨, 이거 헌법재판소에 기소될 거예요. 저 자는 척 하는 거예요, 자는 척이요. 예? 여러분들 약 뿌려놓으신 거 보세요. 차에다 약 뿌려놓은 거 보세요.
저희들이 이 사실을 알지 알린다는 이 언어로 저희에게 엄청난 화학무기 테러를 자행하고
이거 보이시죠?
목숨을 걸고 여러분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예? 제 차 있는 데다가 정확하게 이게 지금 약 다 뿌려놓은 거예요. 예.
재판소에 여러분들은 모두 화학무기 테러 받고 우리 사형을 받게 될 겁니다.
여기만 그러잖아요. 여기만.
여러분들 깨어나십시오.
여기만 쫙 뿌려놨어요. 여기만. 이쪽에는 없어요.
의원님들, 국민 여러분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티비를 검색해 주십시오. 수년간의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만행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유턴하는데, 낙성대인데요. 예, 유턴하는 데인데 여기 지금 새벽 네 시인데 쫙 지금 꽉 채워가지고요.
경찰들과 모든 상황을
예. 차 여기서 막 막 꺾으면서, 예, 약을 어마어마하게 쏘, 쏴, 지금 쏜 거예요, 이게.
유튜브에 판도라의
지금 제가 뭘 했냐면요, 이 물티슈를 하나, 예, 이게 지금 담배도 한 대 제가 폈고요. 양말하고 양말을 벗고 몸을 좀 닦았어요. 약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발도 닦고 양말도 좀 갈아 신고. 예?
사실은 여러분 정체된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
발에다가 밤새도록 수중 형태로 발 조준을 해가지고 계속 쏩니다. 예? 불로 지지는 것 같은 고통을 느껴야 되고요. 그 화학무기가 누적이 돼가지고 차 안에서 그냥 쓰러져 있는 거예요. 이 새끼들이, 그 사람들이 제가 차 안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면서 자살방지요원들이고 시민들이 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화학무기를 어느 정도로 쏘냐면은 완전히 그냥 쓰러지는 거는, 쓰러뜨리는 거는 가끔 지들 이제 뭐가 마음에 안 들 때, 예, 구토시키고 경련시키고 기절시키고, 예? 그거 외에는 누적을 시켜가지고 사람이 눈만 뜨고 있지 숨만 쉬고 있지 그냥 거의 시, 그냥 시체예요. 시체. 아무것도 못해요. 이 화학무기가 그래요, 여러분. 이 피해자분들들 잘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몸이 뭐 아파서가 아니라 이 화학무기에 테러를 당하셔가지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일반 모든 분들은 뭐 집에서 씻을 수가 있고 샤워를 하고 매일 하잖아요. 저는 뭐 차에 갇혀가지고 오 년 동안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씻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면역력이 좀 낮아서 뭐 실내 생활을 못하고 오 년간 지금 차 안에서 지내거나 또 그러고 있는데 씻지를 못하고 물티슈로 온몸을 씻어요. 그런데 이 물티슈가 뭐 그나마 제가 그 노하우가 좀 있어가지고 뭐 목욕한 것처럼은 아니지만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음, 그 정도는 뭐 냄새도 안 나게, 예, 그렇게 관리를 하는데, 옷도 저는 뭐 저기 빨아서 입거나 뭐 이렇게 아무 옷이나 이렇게 입지를 못하는 입장이에요. 면역력이 낮아서. 근데 며칠 약을 계속 맞으니까 몸에 누적이 돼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세 시 오십삼 분이에요. 새벽. 이 시간에 좀, 좀 몸을 닦았어요. 그랬더니 지금 차 된 지 오 분 된 거예요. 오 분도 채 안 됐어요. 한 삼 분, 사 분, 오 분?
발을 닦으니깐요, 발에다가 그 수포제라고, 화학무기가 수포제라고 있어요. 따갑고 간지럽고 막, 예? 피부 맞으면은 막 짓물르고 불로 지지는 듯한 고통. 예? 막 피가 나도록 긁어도, 예? 긁어도 긁어도 그 고통이 사라지지 않는 그 어마어마한 약을, 이 발을 제가 늦어도 며칠에 한 번씩은 닦는데, 발만 닦으면은 발에다 그거를 이렇게 지금 여기, 음, 차, 차가 지금 여기 없었었어요. 예, 새벽 네 시에 무슨 낙선된데 이렇게 차가 없어요. 갑자기 확 밀려와가지고 수백 대가 밀려와가지고 여기서 유턴을 하면서 막 저쪽 차선 이쪽 차선 막 가면서 뿌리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앞에다 대고, 지금도 차 한 대 됐어요. 저것도 지금 발목에다 뿌리고 있어요. 예. 저 차도 찍어줘야 되겠네. 그렇게 고문을 합니다, 여러분. 예.
사실을 알리고 계십니다.
여기 지금 차가 한 대도 안 대던 데예요. 발 닦고 나니까는 택시들이, 이 자살방지원들이 차를 대고, 자살방지원님, 자살방지원님 지금 저기 뭐야 우울증 치료제라고 해가지고 뿌리시는 거, 그거 저 치료제 아니에요. 수중경대로 차량을 뚫고 사람을 공격하는 화학무기예요.
뭐요?
예?
뭐?
우울증 이 택시회사 저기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 맺어가지고 우울증 환자들한테 치료제라고 뿌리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거 화학무기예요.
누가? 누가?
택시회사요.
어떤 뜻이?
기사분들이요. 예?
그런 건 뭐?
이건 뭐 전국민 이천오백만 명이 자살방지원들이 다 알고 국민들이 아는데 모르신다고 그러면 돼요? 예?
뭐?
여러분들 명단은 고스란히 남아있고 엠오유 맺은 서약서는 여기 법치주의국가라고 고스란히 남아있어요. 모르고 하셨다 그러면 용서가 되는데 아니라 그러면 화학무기 살포는 사형이에요. 예?
지금 보십시오. 여기 택시를 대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택시 정류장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여기 사람이 지금 여기 사람이 탈, 타는 뭐 택시 타는 상황도 아니고요. 보시다시피 차가 한 대도 없어요. 예, 저쪽에도 도로가에 차 댄 데가 한 대도 없어요. 예? 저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고요. 예?
정신건강복지재단에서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나라는
이 정신건강 이상의 애들은 뭐 지들이 무슨 대단한 권력을 갖고 무슨 대단한 무슨 응? 엄청난 무슨 응? 사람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죽여도 뭐 괜찮은 뭐 살인 면허를 갖고 있는 이제 착각을 하는 모양인데, 두고 보십시오. 이 새끼들 히틀러 새끼들처럼 히틀러 새끼처럼 자살해야 될 테니까. 예? 꼬라지의 의사들이라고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예? 뭐 어디 뭐 어? 재판 받고 뭐 저기 뭐야 제대로 재판이나 받고 그러겠습니까? 이 또라이 이 사이코패스 새끼들이, 살인귀 새끼들이 그럴 뭐 명분이나 있고 어디 재판이나 받을 명분이나 있습니까? 이 새끼들이? 예? 전 국민들한테, 정치인들한테, 경찰들한테 전 국민이 이천오백만 명 이상에게 자살방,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치료제라고 자살 화학무기를 손에 쥐어주고 심리치료라고 조직 스토킹, 어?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성희롱, 성폭력을 하라고 가르치는 이 정신 사이코패스 새끼들이 무슨 그런 새끼들이니까, 예? 끝까지 이래요, 이 새끼들은. 이 잔악한 새끼들은. 예. 여러분, 이 피해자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아, 뭐 피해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이 다 알고 있어요. 자살방지원이 이천오백만 명 이상이 전, <laughs> 어? 경찰들이 전부 긴급대응 등등으로 하고, 어, 저거 하고 있고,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협조하라고 해서 전부 자살방지원으로 하고 있는데, 무슨 이 심리치료를, 심리치료라고 해서 조직 스토킹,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째려봐라, 기침해라, 욕해라, 약 사놓고 차량에 뛰어들어라, 아이들 노인들을, 예? 이런 사이코패스 새끼들을 누가 용서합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국민들이 이들 얘기를 듣고 이 조직 스토킹 자살방지원들을 하는 거, 하는 이유는요, 의사니까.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법치주의 국가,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니까, 또 의사니까 믿고 잠깐 따르는 거예요.
예? 그게 상식이에요. 예? 의사가 이런 짓거리를 할 거라고는 상상도 안 하니까 사람들은. 예? 의사들이 공무원들이 이런 짓거리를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 하니까. 믿으니까. 그 믿음을 이 새끼들은, 예? 사륙으로, 국민의 믿음을 사륙으로 갚아준 새끼들이에요. 예? 이 새끼들은 대한민국 국민 단 한 명에게도 용서받지 못합니다. 예, 보십시오. 지금 이재명 저기 뭐야 그 그 뭐 뭐 제가 뭐 정확한 직함은 제가 몰라요. 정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이재명 씨도 지금 그 그 뭐 형인가 그분이 그 저기 정신병원에 가뒀었죠. 그리고 그 어? 뭐 어? 장모인가 그분은 또 요양병원하고 또 뭐 문제가 있죠. 이게 지금 전부 이 법안 때문에, 예. 예? 자기들이 가족들도 그렇게 F코드를 매겨가지고 가두고, 예.
자살방지 요원님들, 국민 여러분들, 유튜브에 판도라의 상자 티비를 검색해 주십시오.
예? 또, 응?
수 년간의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만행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응?
그리고 지금 모든
권력이 있다고 해가지고, 예. 자격도 제가 뭐 자세히는 못 봤는데 보십시오. 계속 이렇게 택시 계속 보내가지고, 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가면서 계속 쏘는 거예요. 자격도 안, 저 유튜브로, 저 영상 뉴스로 볼 때는 자격이 안 되는데 어떻게 요양병원을, 음? 뭐 하게 된 건지 그렇다고 그러는데, 요양병원이 저거예요. 정신 복지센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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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복지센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전부, 응? 그 정신건강복지법안을 그렇게 활용하시는 분이, 응? 이들에게 얼마나 협조를 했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은 그게 뭐 모르겠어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 뭐 이재명 씨가 그게 뭐, 어? 응? 저는 나쁘다고 생각은 뭐 모르겠어요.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예? 좋고 나쁜 걸 떠나서 그분도 이거를 법이고 이, 이 정신건강의사회 얘네가 의사들이라고 믿고 따르고 따르는 거예요. 예. 예?
학술이라고, 예?
우리나라는 법치주의 국가라서 여러분들의 자살방지위원 명단은 전동나도 그대로 정신건강복지센터에 남아있습니다.
법이라고. 예? 근데 그들이 나중에
여러분들은 단 한 명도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laughs> 이 새끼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을 전 국민을 속여서 화학무기로 손에 쥐어주고 조직 스토킹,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로 정치인들, 연예인들, 전국민, 경찰, 어? 군인들 전부 살해하고 자살시키고, 예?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쏘고 있는
성희롱, 성추행을 부추겨, 부추겨서 그거를 심리치료라고
여러분들의 그때처럼
한 걸 알아보십시오.
속여서 사람들을 화학무기로 살상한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누가 이 새끼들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단 한 명도 대한민국에 그럴 사람이 없어요.
과거 말을 안 듣는다는 이유로 오백 명을 때려 죽인 시험과 같은
이렇게 사악한 새끼들이라 하는 짓거리가 이 수준이에요.
돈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중학교 아이들 수준도 안 돼요, 이 새끼들은.
받고 운영되는 정신과 의사가 센터장인
응? 사이코패스 새끼들이에요, 사이코패스 새끼들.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는 행정기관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국고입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진짜.
그런 센터장에게 속아서 테러범으로 활동하시는
이 새끼들은 이 화학무기가 진짜 어? 악랄하고, 예?
비밀을 지키라는 서약을
비열하고, 우리 중학교 때 배우죠. 화학무기는 보이지 않고 가장 비인간적이고 비열하고, 어? 응?
유도 거짓 등으로 모두 전
응? 간악한 무기라서, 어?
아들이며
국제법상 사형이라고 배웁니다.
외부
왜 그런지, 예?
저분들도
왜 화학무기가 그런지 저는 이걸 <laughs> 뭐 이 피해보신 분들, 피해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정말 이 새끼들은 그냥 차라리, 예? 무슨 사람을 <laughs> 죄가 있으면 감옥에서 뭐 고문을 하든가 옛날처럼 일제시대처럼 차라리 고문을 해서 빨리 뭐 한, 어, 몇 개월 만에 죽이든가. 이 새끼들은요 인간 새끼 아니에요. 인간 새끼들. 이십일 세기에 의사란 새끼들이,
업무를 정지시켜야 한다는 정신건강복지센터 교육으로
예? 제 영상에 어느 분이 데, 댓글에 그렇게 남기셨더라고요. 이 새끼들은 <laughs> 불산에다가 나중에 밥 말아 먹여야 된다고.
거짓 밑으로 업무를 하지 못하도록 자살 방지원들을 이용하여
예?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예? 마약 엘에스디로 목욕시키고 불산에다 밥 말아줘야 됩니다. 이 새끼들은.
또한 우울증이라고 연예인들 또한 여러분들의
어느 누구도 대한민국 국민이 그것에 찬성하지 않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어요. 어린애부터 구십 살 노인까지.
자살 방지 의원이었
지금 여기 뭐 차 끌고 와서 택시 기, 기사분들 뭐 이분들은 반대할 것 같아요?
알았고
다 속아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속아서.
복지센터
치료제라고.
저런 사람들은 좋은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저 하고 싶겠어요? 뭐 저 사람들이 뭐 돈을 많이 받겠어요? 예? 회사에서 시키니까 하는 거지 그냥. 예? 자기들 화학무기 마약 엘에스디 쏘면 자기들도 맛이 가고. 택시기사들이 그런 하소연을 해요. 예. 이렇게 좋게 얘기, 아유 요즘 뭐 그런데 힘드시죠? 이거 약 뿌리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얘기를 해요 자신들이. 예. 아 죽겠다고. 예. 이상한 거 시키고, 어? 뭐 돈도 안 되는데. 어? 어, 그 시민들이, 자살방지원들이, 택시기사들이, 버스기사들이 전부 엠오유를 맺어서 회사에서 시켜서 하는데, 예? 그나마 법으로 만들어 놓고 뭐 치료제라고 하니까는 하는데, 예? 이게 무슨 치료를, <laughs> 예? 숨어가지고, 예? 이 사이코패스 새끼들, 예? 잠시 잠시 국민들이 이 새끼들한테 속아서 또 믿고, 예? 믿어주는 거예요. 그 믿음을 이 새끼들은 살육으로, 화학무기로 갚아준 겁니다. 그걸 국민들이, <laughs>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무슨, 예?
자살 방지원들, 경찰들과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운동하고
보십시오, 이제.
하는 모든 상황을
어마어마한 일들이 생길 겁니다.
유튜브의 판도라의 상자 TV
이 정신건강 이상의 새끼들은 대한민국 국민 단 한 명에게 용서, 한 명에게도 용서받지 못할 거예요. 자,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여러분. 네. 이런 말로 할, 표현을 할, 수, 할 수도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네, 보십시오. 시원해져. 지금 방금 여자, 여자분이 한번 지나갔어요. 방금. 제가 뭐, 안 찍었었는데, 또 한 명 올라, 올라. 네. 이게 뭡니까, 이 시간에. 네? 우리 시민들은 무슨 사이코패스 새끼들 때문에. 예? 아주 시민들이 무슨, 무슨 떼돈을 뭐, 무슨 떼, 떼돈을 버는 건 또 아니고, 예? 법안, 법안으로 화학무기 심리치료라고 법안을 만들어 놓고 치료제라고 해서 화학무기를 뿌리게 만들고, 이 사이코패스 새끼들. 예? 나치들은 차라리 나쁜 놈들이라고 총칼을 들고 나쁜 짓을 했죠. 이 새끼들은 하얀 가운 입고 의자에 앉아가지고 똥폼은 있는 대로 잡고, 보십시오. 예. 점잖은 척은 또 이빠이 하잖아요. 선한 척, 지식인인 척, 예? 유전입니다. 뭐 지들이 뭐 모르고 병을 모르고 치료를 못하면 유전입니다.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이런 새끼들이, 예?
선한 척, 아주 지식인인 척, 예? 예? 보십시오. 끊임이 없어요, 끊임이. 예. 끊임이 없어요. 지금 새벽 네 시예요, 여러분. 영상 찍고 차대, 차 여기 대, 대지도 않고, 어? 그런 상황이라 그러니까 이 새끼들 자살방지원도 쫙 보내고 차량도 쫙 보내는 거예요. 아니다. 여기 차, 차 많이 다닌다 지금. 음, 생쇼를 하는 겁니다. 사이코패스 새끼들. 국민 하나하나가 그걸 어찌 용서하겠습니까, 이, 새끼, 이 새끼들은. 예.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아니 나치 새끼들 칠삼일 부대 그 살인 그 그놈들은, 어? 아니 착한 척은 안 하잖아요. <laughs> 예? 선한 척은 안 하잖아요. 안 했잖아요. 이 새끼들은 하얀 옷 입고 가운 입고 다 그냥 앉아가지고 학생들 시켜가지고 살인시키고 화학무기 시키고 뿌리라고 그러고. 이건, 이건 사이코, 이 사이코패스는 이건 아주 씨발 대마왕 사이코패스예요. 예? 대마왕 사이코패스예요. 이런 정신병자들은 없어요, 여러분. 예? <laughs> 진짜 이것들은 이렇게 간악한 짓이 치료라고. 예? 아주 사람이 생각조차 할 수 없고 할 수 없는 짓거리는 죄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짓거리는 죄다 하면서 이게 치료라고. 이게 무슨 뭐 이런 인간들이 다 있습니까? 뭐 더 이상 얘기하면 뭐합니까? 예? 아, 정말 역겨워요, 이 새끼들. 이 지구에 이, 이 나라에 같이 같은 공기를 <laughs> 마시고 산다라는 것 자체가 아우 비유사합니다. 살인귀 새끼들. <laughs> 너무 고통스럽고요, 여러분. <laughs> 좀 이해해 주십시오. 너무 고통스럽고, 뭐 화학무기 테러를 받고 있는데 <laughs> 갇혀가지고 화학무기 테러를 당하고 있는데 뭐, 뭐, <laughs> 아니 진심입니다. <laughs> 아니 내가 너무 아, 이 너무 마약 엘에스디하고 섞어서 쏘니까. 예. 보십시오. 올라가고 내려가고. 예. 예. 이 새끼들은 귀여운 새끼들.
<laughs> 여러분들, 아니 제가 아주 큰일 했습니다. 다 밝혀냈습니다. 아주. 예. 싸그리 다. 예. 이 새끼들 아주 그냥, 예? 밑장까지 아주 싹 내가 싹 다 밝혀냈습니다. 속이 다 시원합니다. 살인귀 새끼들. <laughs> 여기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심했다면 이해해 주십시오. 예. 음.